아아아 뀨뀨 너무 듣고 싶었다구.
아, 아, 뀨당무님 만원 감사합니다. 뀨뀨 감사합니다. 과연, 아, 카시오페아 이거 백업을 안 가줘요. 백업을 안 가. 네, 살았어. 오, 내 실수.
날씨 추운데 아프지 말고 행복 롤 하자. 크크루크크 목 아프면 꿍뀨 생략.
아, 되는 게 뭐야니? 아, 만원 감사합니다. 뀨뀨 감사합니다. 다들 추운데 집 밖에서 나가지 마세요. 학교가 문제야. 아, <clears throat> 아니, 씨. 까비. 죽어라! 안 죽나요? 아, 죽었어요.
오마에와 모 신데이로.
아이고, 백피드 감사합니다. 나니! 저 새끼들 다 뒤졌다, 이 개새끼들아. 일로와. 뚝배기 진짜. 어우, 너 뒤졌다, 이 새끼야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저걸, 오, 나이스. 이게 안 맞네. 아, 그래도 잡았다. 나이스.
당무야, 너 방송 맨날 보는데 이건 처음 해봐. 돈 줄 가치가 있는 것 같아. 와곽 해주면 고맙겠어.
아, 만원 감사합니다! 와! 와! 감사합니다. 뒤져! 가, 친구가, 뭐? <laughs> 이게 모세의 기적인가? 오케이 맞았노, 씨. <laughs> 쥐지염. 야, 야, 나, 나 듀오나 해야겠다. 자, 제 유일한 공일년생 친구 두 명이서 지금 듀오를 돌리고 있습니다. 네, 물어볼게. <laughs> 아니, 아니, 그러면, <laughs> 아, 재밌냐? 듀오 재밌냐고. <laughs>
저게 친구 관계냐? 누가 봐도 갑을 관계 아니냐?
뭐, 아니야. 얘가 원래 존댓말을 쓰는 애예요. 불츠가 공칠오래. 아, 그렇구나.
친구 맞아? 당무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? 무서워하는 거 같은데.
아니에요. 진짜 친구예요.
저 애들이 느끼는 공포가 랜선 타고 느껴진다 리얼로.
아, <laughs> 저는 감사합니다. 근데 내가 원딜인데 서포 저러면 나도 좀 빡쳤을 것 같은데. 예전에 그 말파이트급일 것 같은데?
하지직 말고 아악해져잉.
아, 당골 시키스키님 이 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. 와, 감사합니다. 뭐지? 어?
날 부정하지 마.
밤팽이님 교명고 다니세요?
아니, 내 고등학교 아니고 내 친구가 다녀서. 어, 야, 잡혔다. 와! 송탄? <gasps> 몇 학년임? 와, 쩐다! 와, 친구 만났다, 친구! 친구 만났어! 아, 일 학년이야? 와! 대박! 이번에 입학했어? 아, 후배네. 아, <laughs> 아, 왜 셔츠를 찾아요? 혹시 다니십니까? <laughs> 내 친구가 다녀.
H의 머신 하나 추가요.
삼 학년이야. 아, 이, 이렇게 <laughs>
어서 도망쳐 유후.
천원 감사합니다.
효명고 일 학년들 집합시키면 천 원.
야, 씨, 내가 그거 오케이! 아, 대박. 우리 효명고 다이아 사회 버스를 한번 받아볼까? 못, 야, 못하면 씨발 진짜 현피 뜨는 거 아니냐? 나 조금 무섭거든? 친구야, 나 잘, 잘 열심히 해볼게. 파이팅. 아, 이번에 입학하는 애였으면은 아, 되게 귀여, 귀여웠을 텐데. 효명고랑 <laughs> 귀여워하지. 안 돼. 씨, 못하다가 갑자기 진짜 현피 뜨면 오케이요. 아니, 빵 셔틀이 아니야. 진짜 귀엽다니까. 말하는 거 되게 귀여워.
야, 크크 너 귀엽다. 크크 내 셔츠 할래?
뭐, 뭐래. 아, 내가 언제 그랬어. 어, 마이 카정 들어왔다. 이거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형 간다, 간다. 근데 강타 없지, 너. 야, 강타가 없어, 형이. 미안하다. 내 거임. 나이스. 와. <laughs> 이야, 효명고 왜 이렇게 잘해? 짱이다. 개부담스럽겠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야. 그런가? 예, 이제 한 살 많은 선배가 이제 와 잘한다 이러면은 좀 부담스러운가?
현장의 지배자
까비염. 어이, 죽고 싶냐? 어이, 아니 너무 깝치는 거 아니냐고. 스킬 앞에서 다 빼면 어떡해. 쪽 빼. 미안. 너 일로와 이 새끼야! 딱대! 넌 뒤졌다. 하, 멍청한 자식. 브라. <laughs> 아, 아, 얘 또 서버 때문에. 서버 때문에 고통받아. 아, 쟤 전판에도 불주한테, 야, 불주 개싫다 했는데. 우리 정글. 아, 아, 오케이. 얘들아, 일 대일 뜨자. 뒤졌다, 넌. 야, 씨!
야, 오케이, 이겨! 야, 미친 거 아니야, 이거? 야, 미쳤냐? 그래서 왜 Q 안 쓰시죠? 자, 한번 쏴봐! 야, 다 피해줄게! 이거 쫄아가지고 안 쓰는 거 보소. 아! 오! 너, 너 이 자식아, 일로와. 어? 형님! 야! <laughs> 라인 어디 가지? 라인 어디 감? top 가네. 오케이. 솔랭 재밌냐? <laughs> 딱대라. 친억진. <laughs> 아니 미쳤냐고. <laughs> 아, 가질 수 없다면 부숴버리겠다. <laughs> 어? 챔선 이제 밴픽임. 적팀임? 저거 씨발 렌가 나오면은 넌 뒤졌다? 야! 갱불매네! 야! 갱불매네! 갱불매네! 야! 갱불매네! 자, 상대. <laughs> 야! 야! 세 명 다 왕왕인 거 미쳤냐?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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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지렸다. 푸슝파슝 너구리를 이기는 참. 씨, 야, 이거 떼고 해! 야! 그거 할 거면은 클럽 명 떼고 해, 개새끼야! 걸렸다. 넌 뒤졌다, 이 새끼야. 응, 뒤졌죠?
수박 한 통엔 만 원, 두 통엔 개보린.
감사합니다.
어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아! Q를 못 썼다!
재미없냐 수진아. 그럼 와곽이나 해줘.
어? 아, 삼천 감사합니다! 왁! 왁! 감사합니다. 그러게. 야, 나 직역사원 가능. 야, 나 직역 가능. 아니, 저격인가? 사, 에, 사, 여튼 사격 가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 아, 지원 사격! 맞아요, 지원 사격. 아, 존나 웃기네. 아니, 지원 사격이요. 와, 야, 뭐야? 어, 야. 속박 걸렸다. 야, 둘 중 한 명 아무나 죽어! 지렸다. 저게 참 서폿이지. 꺽. <laughs> 아, 쩔더라! 응, 뒤졌고. 아, 몽커야. 깝치지 마라, 다시는. 탑갭 지지! 렉사이보다 딜 잘 넣었네. 수진아, 이금에서. <laughs> 야, 이씨! 진짜 존나 어이가 없네! 야, 니 처음 발려놓고 그러면 오케이! 니 점수 개쩔더라. 마스터에서 보자.